전기 자동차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 정부에서는 많은 정책들이 실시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다양한 문제점들로 인해 현실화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 때문에 한국교통연구원에서는 전기차 활성화를 위한 전문가 간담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4월 12일 열린 전기차 정책의 효율적인 추진을 위한 전문가 간담회가 정부 관계부처와 관련 기관이 참석한 가운데 경기도 일산에 위치하고 있는 한국교통연구원 주관으로 개최됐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빠르게 전기차를 보급하기 위한 대안과 기존의 전기차를 미래형 자동차에 적합하게 만들기 위한 기술적인 방안들이 오갔습니다.
전기차는 고전압으로 작동되는 자동차죠. 그래서 누전이나 감전 또는 화재에 대한 안전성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자동차 안전 기준에 따라서 안전도가 확보돼야지 그런 전기차도 활성화가 많이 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폐차를 전기차로 개조하는 방안이 단연 주목됐습니다. 국내에서는 폐차의 80% 정도가 차량 성능 저하보다는 기후 변화에 따라 운행이 가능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버려지고 있어 이를 전기차로 개조하면 큰 경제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전문가들이 밝혔습니다.
개조를 하게 되면은 우선 매연이 전혀 안 나옵니다. 공해를 완전히 유발시키지 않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전기차를 통해 가지고 전력 소모를 좀 하면서 휘발유가 완전히 쓰지 않기 때문에 전력 소모는 거기에 비하면 돈이 얼마 들질 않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화석 원료는 머지않아서 고갈된 상태로 다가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전기차로 인해 가지고 매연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건강에도 좋고, 그 다음에 생활 자체도 패턴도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전문가들은 현재 전기차가 상용화되지 못하는 이유를 높은 가격과 충전 인프라 부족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앞으로 출시될 전기차 판매 예상 가격이 소형차임에도 불구하고 4,500만 원 이상 책정되고 있어 1,000만 원대에서 구입할 수 있는 소형차를 4배 가까운 큰 돈을 더 주고 구입해야 되는 실정입니다. 이 때문에 전문가들은 기존의 자동차를 개조하게 되면 배터리 가격 외에는 다른 부품 비용이 거의 들지 않아 가격 절감을 실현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기존 그 전기차가 상대적으로 그 판매 가격이 너무 높다 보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구매하는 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에 한 대안으로서 하나가 기존의 그 엔진 차량을 배터리라든지 모터를 교환해서 전기차로 개조하는 것을 하나 대안으로 생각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할 경우에는 기존의 그 차량이 내뿜는 어떤 매연이라든지 그다음에 연료의 효율성을 전기차로 개조하면 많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직까지는 서울시와 같은 공공기관에서 시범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전기차이지만 지난 2011년 12월에 출시돼 내년 일반 판매를 실시할 계획인 만큼 전기차의 인프라 확립도 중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전기 자동차에서는 충전소에 해당되는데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이 빨리 그 사회 인프라에 해당되지만 빨리 보급이 돼서 보급이 지장이 있지 않도록 빨리 그 정부 차원에서 대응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현재 전기차 정책 추진력이 저하되고 있는 만큼 이번 간담회를 계기로 환경보호와 연료 절감에 효과적인 미래형 자동차 전기차 보급에 빠른 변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CSTV 교통뉴스 양희재입니다.